우리가 살다 보면 늘 시험과 환란이 끊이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마치 파도처럼 시험과 환란은 늘 우리 옆 곁에 있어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시험과 환란은, 그리고 고난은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험과 환란을 이겨내기 위해서 참 기도를 합니다. 기도가 뭐예요? 기도. 기도가 뭡니까? SOS. SOS. <laughs> 예, 맞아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죠. 기도는 또한 영적인 호흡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대화예요. 그런데 보세요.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면은 시험과 환란이 올까요, 안 올까요? 시험과 환란. 시험과 환란은 옵니다. 우리가 기도해도 시험은 와요. 환란이 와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도 시험과 환란은 와요. 또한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시험과 환란은 와요. 그래서 시험과 환란은 늘 우리 곁에 있어요. 우리 곁에 늘 주변에 머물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사람에게 왜 시험과 환란이 찾아올까요? 왜 그럴까요? 사탄이 하나님께 참소함으로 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승리는 해요. 이겨나가요. 돌파해요. 사탄이 언제나 그러면 그럴까요? 목사님, 기도해도 시험과 환란이 오는데 뭐하러 기도합니까? 왜 말씀대로 삽니까? 다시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요, 기도해도 시험과 환란이 온다고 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인생은요, 세상 말로 끝장난 인생이에요. 그냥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사탄의 밥이에요, 완전히. 사탄의 놀이개예요. 그러나 시험과 환란이 올지라도 기도하는 사람은 따라서 봅시다. 결국은 이긴다. 아멘. 결국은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도요, 보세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셔요. 어떻게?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비밀한 일까지도 너에게 보여주고 나타내고 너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 기도하는 사람.
기도해도 시험과 환란이 온다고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어요. 영원히 그냥 사탄의 놀이개로, 사탄의 밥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도 시험과 환란을 겪은 분들이 누굴까요? 성경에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 누가 있어요? 다니엘 있어요. 다니엘. 다니엘은요, 이스라엘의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포로로서 잡혀온 사람이에요. 이방 나라에. 이방 나라에 잡혀왔는데도 어떻게 합니까? 잡혀왔는데도 그는 늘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어요. 왕이나 어떤 사람에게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 넣겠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기도해요. 그런데요, 보세요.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도할지라도 기도하면 잘 풀어져야 되는데 뭐가 와요? 시험과 환란이 또 오잖아요. 다니엘이 그렇잖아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데도 누가 참소해요? 이스라엘의 대적, 다니엘의 대적이 기도하는데 참소를 하잖아요. 다니엘이 왕이여 보소서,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나이다 하면서 참소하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에 벌써 우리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미리 막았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어디에? 보세요. 6장 22절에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다. 아멘. 네. 그래요. 우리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무엇인가 하라고 했을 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고 하라고 했을 때 뭘 준비해놓고 응답을 미리 준비해놓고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응답을 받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역사를 맛보지 못하도록, 내 것으로 누리지 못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존을 보지 못하도록 사탄은요 방해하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요 사탄이 방해한다고 아 잠깐만 쉬자 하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미리 응답을 딱 준비해놓고 기도할 마음을 주셔요. 아멘. 어떤 일을 할 마음을 주셔요. 그때 아멘하고 순종하고 따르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초자연적인 역사를, 능력을 맛볼 수가 있어요. 그것을 내 것으로 취할 수가 있어요. 다니엘이 지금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잖아요. 결국은 참소한 사람들은 그들이 어디 사자굴에 던져지잖아요.
24절에 보니까 제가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사 그들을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었더니 그들이 굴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 그 뼈까지도 부스러뜨렸더라. 결국 누가 이겼습니까? 다니엘이 이긴 거예요. 욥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악에서 또 악이란 맛을 보지 못한 사람, 죄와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을 사탄은 참소합니다. 사탄은 욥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참소해요. 결국은 참소로 인해서 욥이 어떻게 됩니까? 온갖 환란을 다 겪잖아요. 아내로부터 별 힘든 모욕적인 소리까지 들어가잖아요. 가족들 다 자녀들도 다 잃어버리죠. 재산도 잃어버리잖아요. 근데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예요? 욥이 그 전보다 뭘로? 갑절이나 더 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악에서 떠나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죄에서 거리가 먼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인데도 뭐가 와요? 지금 욥을 보면 시험이 와요. 다니엘도 그래요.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래요. 에스더도 보세요. 에스더도 왕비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만이 대적하잖아요. 다니엘과 욥과 에스더 이런 사람들, 앞에서 말한 이 세 사람, 예를 들어 얘기한 거예요. 이 세 사람 성경에 수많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 이 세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시험과 환란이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시험과 환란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앞에도 살아가면서 여러분 앞에 시험과 환란이 있다고 여러분 움츠리고 기도하던 기도를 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서 돌아서고 그러면 안 돼요. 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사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에스더가 에스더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하만이 있었기 때문에. 하만.
다니엘이 다니엘 될 수 있었던 것은 참소하는 사람들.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생겨요. 우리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요. 우린들 별다르겠어요? 똑같아요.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가족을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그들이 뭘로 나타나요? 대적자로 나타나게 돼요. 대적자로. 남편이, 아내가, 때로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때로는 사랑하는 부모가 대적자가 될 수도 있어요. 친구가 그럴싸하게 말을 하면서 주지 않도록, 하나님을 떠나도록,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갖가지 시험과 환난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어떤 사람이 이겨나갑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이겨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아멘. 믿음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상황과 현실 앞에서도, 어떤 시험과 환난 앞에서도 이런 사람들은 늘 돌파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을 의식하면요, 참 사람이 뭐가 돼요? 사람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보다도 우리 눈앞에 보이는 사람을 많이 의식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사람 사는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보다도 보이는 사람, 보이는 환경을 의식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사람이기 전에 뭐라고? 영이라고. 하나님은 누구예요? 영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눈을, 영적인 관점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적인 관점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살다 보니까 영적인 관점이 아니고 세상적인 관점. 천국에 속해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천국의 관점이 아니고 하늘의 관점이 아니고 세상 땅에 속한 관점으로 살다 보니까 사람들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때로는 부모, 형제, 일가 친척들을 그 말 한마디에 거기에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탄식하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 소리에, 목소리에 넘어지기도 하고 시험 환난 속에 허덕일 때도 있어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그 뒤에서 배후에서 역사는 뭘 볼 수 있어요? 사탄 마귀를 볼 수 있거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인간의 관점으로, 사람의 관점으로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의 뒤에서 역사하는 배후의 세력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늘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사람 뒤에서 배후하는 악한 영의 세력을 보는 사람들이었어요. 영의 세계, 영적인 세계에 이분들은 열려있는 분들이었어요. 할렐루야. 영적인 세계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적인 세계. 우리가요, 이런 것들은요, 사실은 훈련이 필요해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뭐든지 훈련이 필요하잖아요. 타고난 소질이, 공을 잘 차는, 축구를 잘하는 소질이 있을지라도 연습 안 하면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없듯이, 우리는 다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면 영적인 권세와 능력이 가진 자들이에요. 그러나 특출하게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하게 특별한 사람, 그런 사람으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꾸준한 훈련이 필요해요. 부단한 훈련이. 무의식 중에 자기도 모르게 툭툭 튀어나와야 돼요. 뭐가 말이 나와야 돼요. 언어가 돼야 되고. 할렐루야. 행동이 돼야 돼요. 삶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돌아서서 뭐예요? 내가 미처 알고 있는 건데 생각지를 못하게 거기에 바로 걸려 넘어졌네. 모르는 게 아니에요. 교회 다니는 분들은 다 알아요. 뭐에 걸렸다는 거. 돌아서서 알아요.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금방 알아가지고 막 영적인 감각, 하나님의 그 시각으로 관점으로 보면 금방 알아줄 수 있는 것을 그것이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지난 뒤에 생각하는 거예요. 지나간 뒤에. 지나간 뒤에 꼭 버스 떠난 뒤에 <laughs> 내가 조금만 더 있어 갈 걸. 조금만 더 앞에 가서 기다릴 걸. 그러는 거예요. 조금 더 준비할 걸. 우리가 그래요. 우리 교회 다니는 분, 예수를 제대로 믿는 분이라면 다 알아요. 아는데도 뭐가 안 됐기 때문에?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믿음이 실제로 나타나는 삶이 되도록 그것이 훈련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늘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다니엘 같은 분들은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이에요. 욥도 그렇고 에스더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저나 여러분에게 기도할 마음을 주시잖아요. 또한 어떤 일을 하게 하시잖아요. 그때는요 사실은 다 응답을 준비해놓고 하게 하시거든. 기도할 때도 아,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게 하시는데 어떨까? 그런 마음을 주실 때 그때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행하게 하실 때 사람의 관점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어떤 일을 행하게 하실 때 그때는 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미리 응답을 다 해놓고 미리 준비를 해놓고 시키시거든요. 누가 그랬어요? 구약에 모세가 그랬잖아요. 그죠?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아브라함도. 다니엘도 그랬잖아요. 다 하나님은요 미리 다 준비를 해놓고 기도를 하게 하시거든요. 어떤 일을 행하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 뒤에 미래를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선 내 앞에 당장 덮여 있는 것, 문제만 보는 거예요. 문제만. 어떤 문제만 보니까 문제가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멀리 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문제 너머에 해답을 딱 놓고 선물을 놓고 딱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멀리 안 보이니까 우선 당장 담 너머에 있으니까 문제 너머에 있으니까 뭐만 보여요? 내 앞에 뭐가 있으니까 문제만 보이니까 문제 앞에서 허덕허덕 허덕허덕. 문제 너머에 해답을 주시고 선물을 준비해 놓으시고 행하게 하시는데, 기도하게 하시는데 다니엘이 그러고 있죠. 다니엘이 그런 오늘 말씀이 그렇잖아요. 다니엘에게 기도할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기도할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할 마음을 주시기 이전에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내가 어떻게 너를 통해서 어떻게 일을 이루어가는 것인지 보여줄 것이라는 것을 계획이 다 준비를 다 해놓고 다니엘에게 기도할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요, 그러니까 대적들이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 속에서 그들을 막 옥죄이고 죽인다 할지라도 사자굴에 넣겠다 할지라도 굽혔어요? 안 굽혔어요? 안 굽히잖아요. 그냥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응답은 받아놓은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래, 우리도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할 마음을 주셨다. 그러면 끝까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근데 우리는요, 너무 잡생각이 많아요. 머리가 너무 똑똑해, 똑똑한 헛똑똑이라고 하죠. 헛똑똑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가 더, 하나님보다 머리가 더 잘 돌아가는 것처럼 착각 속에 있어요. 착각 속에 살아가요. 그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딱 자녀한테 지금 선물을 딱 여기 뒤에다가, 예를 들어 요즘 금값이 엄청 비싸다고 하더라고. <laughs> 금값이 요즘 뭐 한 돈에 뭐 한 80만 원 가는가 봐요. 한 돈에. 옛날에 한 5년 전만 해더라도 한 돈에 뭐 20만 원 정도 갔는데 요즘 한 80만 원 같은. 네. 금을 예를 들어 금을 10돈을 들고 한 1kg를 들고 1kg를 딱 들고 호주머니에다 딱 넣고 아들아 <laughs> 하면서 부모가 아들아 하면서 네가 지금 돈이 필요하다고 했지. 아, 너 저기 심부름 좀 잠깐 갔다 올래? 네. 그러면 아들은 아빠 뭔데요? 그러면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는데 심부름 좀 갔다 와. 그러면은 아들이 심부름을 시킬 때는 뭐예요? 약속, 심부름하면 다 뭐가 따릅니까? 보상이 따르잖아요, 보통. 그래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보상이 따르잖아요. 심부름 그냥 안 시키잖아요, 부모들도. 그죠? 뽀뽀라도 해주잖아요. <laughs> 자, 보세요. 그러는데 아들이 안 해봐요. 그러면 부모로서는 이게 들고 있는데 주려고 들고 있으면서 시키는데 어떻겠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다 준비해놓고 다 예정해놓고 준비해놓고 계획해놓고 준비해놓고 다 지금 해갖고 주고 싶어서 시키는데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그때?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을 때 마음이 답답할 거예요. <laughs> 가슴이 답답할 거. 나 너 주고 싶은데, 너에게 주고 싶은데. 그런 경우들이요 참 많이 있거든요. 영적 전쟁이 바로 그거예요. 사탄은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역사하잖아요. 보이지 않는 존재잖아요, 사탄은. 그래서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선물들, 그런 은혜들을 받지 못하도록 사탄은 어떻게 해도 참사하고 방해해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바라보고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와 뭐예요? 실천, 순종이에요. 하나님 바라보는 건 믿어야 바라보지. 그죠? 바라보는 사람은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도 안 바라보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기도하고 실천. 구약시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보면은 다 기도 안 한 사람이 있어요? 다 기도했어요. 그리고 다 이들은요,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어요. 순종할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에 있어도 이들은 끝까지 순종했어요. 아멘. 남들이 미쳤다고 하고 미친 짓이라고 하고 죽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밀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순종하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응답을 보잖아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초자연적인 능력과 권세를 맛보고 그 권세를 사용하잖아요. 이게 바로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어떤 시험과 환란을 이기고 헤쳐나가기 위해서는요, 믿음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거 없이는 안 돼요. 믿음, 기도, 순종. 세 바퀴. 순종이 뭐예요? 실천이잖아요. 믿음과 기도와 뭐예요? 순종. 이 세 바퀴가 같이 굴러가야 돼요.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어떤 상황과 현실 앞에서도 먼저 나의 관점, 알량한 인간의 관점, 안종찬의 관점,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목사님, 여러분들의 관점을 갖고 세상을 보면요, 세상은 여러분보다 더 크기 때문에 사탄의 그 참소하는 역사는 너무 크기 때문에 앞에 가로막혀서 가로막힌 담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그런 그 축복, 응답, 하나님 주시는 그 달란트, 하나님 주시는 그런 능력을 경험하지 못해요. 어떤 관점으로 보면 나의 관점으로. 늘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봤어요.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요, 미쳤다고 하고 돌았다고 하고 또라이라고 하고 별소리 다 들어요. 노아도 그랬잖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나눴지만 노아도 그렇잖아요. 늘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을 다 보게 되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인간의 관점을 갖고 생각하면요, 사람들의 소리에 넘어가. 왜? 인간들이 막 수많은 인간들이 막 여기서 저기서 아우성을 치면서 그렇게 못하게 하거든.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을 갖지 못하게 해요. 거기에는 누가 있어요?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거든. 악한 영이. 날마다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승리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어떤 상황과 현실 앞에서도 따라합시다. 돌파하는 사람이다. 아멘.